이 상태 수습을 하는데 그나마 수습되는 게 이거밖에 없어요. 그나마 수습되는 게 그냥 여기서 중단하는 거. 19억으로 뭐 철이 까보실래요? 철이 대박 노려보실래요? 근데 몇 개 사지도 못하겠다. 주작 서버라서. 자, 선택하세요. <laughs> 자, 19억으로 도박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어차피 존망했는데. 유저 수를 줄인다고요? 하지마? 아니, 내가 한다고 했냐? 본주님이 해달라고 했지? 아니, 나 강요 안 했어. 아, 갑니다. 일취월장. 불사신부. 백종. 아, 백종 나쁘지 않아요. <laughs> 중몽구. 이거 아주 좋아요. 귀묘만 안 나오면은 씹상타치입니다. 자, 짜잔. 원주민 아주 좋아요. 원주민이면은 거의 철희상자 4개값. 아, 변줌. 아, 변줌. 변줌 넣은 새끼 진짜 죽여버리고 싶네. 도발부 나쁘지 않아요. 도발부 7일이면은 4,000원이니까 꽤 가치 있음. 백종. 변줌. 아직 몰라요. 아직 7개 남았거든요. 와, 아니 근데 이분 템이 뭐야? 아니, 무슨 염력사가 풀광목을 입고 있어. 여기 아까 한 분 되셨거든요? 집신을 <laughs> 벗어들고. 집신이 여기 있네. 갑니다. 축지. 아, 일단 가볍게 일단은 이 전투 패키지는 빼고 갑시다. 전투 패키지는 싹 걷어내고 아주 좋아요. 도발부만 나오면 완벽하죠. 전투 패키지. 불사? 여러분 아직 시작도 안 했어요. 이제 시동 걸고 있어. 아, 라니아. 아! 야, 내가! 자, 이체하세요. 자, 여기로 선물하시고요. 또, 근데 더 이득 봐야 돼요. 더 이득 봐야 되고요. 더 가겠습니다. 불사신부, 꼬망, 꼬망, 자두취, 일취, 자두취, 기의 석상, 불사신부, 와! 와! 쥐짝의 석상! 바다, 소탕령. 아, 왠지 하나 더 나올 것 같아. 소탕, 불사신부, 일석이조, 바다, 변줌, 일석이조, 나니아. 아, 진짜 변줌은 그냥 안 나와. 어! 아, 너무 잘 뽑는데, 진짜. 아, 나 진짜 이거 고수다, 고수. 자, 이어서 변담원 완성할게요. 장갑은 좀 싸긴 한데, 변담은 완성하겠습니다. <gasps> 나이스! 증장 뚜껑까지! 어? 날 그렇게 비웃고 욕하더니 지금 이 환호성이 들리십니까? 저는 항상 말했어요. 나는 장검보다 철이파다. 아니 근데 중단해도 상관없어요. 중단해도 상관없습니다. 이거 본주님의 의지이기 때문에 계속 가야죠. 역시 남자이십니다. 갑니다. 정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거 얼마예요? 잠깐만, 이거 몇 개 깠냐고요? 198개 깠어요. 근데 이미 너무 이득을 봐서 그 손익분기점 2배를 돌파했고요. <laughs> 담은 요대 안 더했어요. 담은 요대를 이제 100억으로 잡아도 이 손익분기점 한참 100% 넘었습니다.
다 제 손바닥이야.
자, 가겠습니다. 1301개. 아까 400개 깠는데 아무것도 안 나오셨다고 합니다. 과연 람썬의 손으로 살릴 수 있을 것인가?
내가 잠깐 봐도 될까?
가겠습니다. 일취. 아, 일단은 전투 패키지 좋아요. 누에 석상 좋고요. 소탕령, 축지.
내가 잠깐 봐도 될까?
피스 하나 나올 때까지, 아, 진짜 피스 하나 나올 때까지 일단 좀 달려보겠습니다.
뜬금이네님 별풍선 4개 감사합니다.
내가 잠깐 봐도 될까?
이거도 안 나오면 1700개 노제.
내가 잠깐 봐도 될까?
실화. 이게 나라임.
다,
이 혀를 뚫어야 돼요. 이거 혈이 꽉 막혀있네. 이거 진짜 이거 약간 몸에 음독이 있어가지고 일단 혀를 뚫고 시작할게요. 이거 아주 지독하게 막혔어 아주.
다 될까? 다 제 손바닥이야.
와!
잠깐만! 자, 여러분, 잠깐만요. 924, 377개의 증장 갑옷 12덕 봤어요. 잠깐만, 존나 이득 봤어요, 지금. 봐봐. 된다니까? 야, 이거 다 뜬금님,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
당신은
더 하실래요? 아니면 스탑 하실래요?
까지 가보죠.
내가 잠깐 봐도 될까?
지금 혈 뚫렸을 때 더 까야지. 어? 나이스! 반지! 반지 나왔어. 잠깐만. 증반이 제일 싸다고요? 풀 증장 반상이 950? 자, 일단 지금 계속 본전은 치고 있거든?
제 손.
자, 계속, 계속 까겠습니다. 일단 500개까지. 본전 계속 치고 있어요.
잠깐 봐도 될까?
아, 아니야, 증장 떡상하면 비싸죠. 괜찮아. 자, 500개까지 깠습니다. 500개까지 깠는데요. 자, 어떻게 할까요? 본주님. 자, 4분 남았는데 100개 더 깔까요? 먹었어요.
실력이 있나요?
뜬금이네님 별풍선 4개 감사합니다.
아, 더 가자고요?
봐도 될까?
더 가야죠.
갑시다. 탕명.
다 제 손바닥 아닙니다.
알랄랄라.
다 제 손바닥 아닙니다.
알랄랄라.
내가 잠깐 봐도 될까? 다 제 손바닥 아닙니다.
백호석상, 자,
내가 잠깐 봐도 될까? 다 제 손바닥 아닙니다. 당신은 실력이 있나요?
30초, 30초.
내가 잠깐 봐도 될까? 내가 잠깐 봐도 될까?
아, 이거 백섭 되면 이득. 강종돼서 백섭 되면 이득.
제 손바닥 아닙니다. 내가 잠깐 봐도 될까? 내가 잠깐 봐도 될까?
오케이. 아, 백섭 되면 이득이야. 백섭 되면 이득임.
손바닥 아닙니다. 다 제 손바닥 아닙니다.
나이스. 백섭 되라. 잠깐만요. 본주님. 215개 남기고, 약간 손해봤거든요?
나 앞에 400개 깠다고 했죠.
아니, 400개 깐 거는 내 탓 아니죠. 왜 400개를 내가 메꿔요. <laughs> 아니, 잠깐만. 이게 제가 깐 게 지금 922억을 깠거든요? 이거 다 합치면 한 200억 될 거예요. 322억 손해봤는데.